우리나라 역사를 제외하고 한 국가의 통사를 알게 된 건 처음입니다. 베트남 역사의 기원이라 할 수 있는 베트남 최초의 국가 반랑시대부터 월남 패망과 통일까지의 역사를 베트남 역시 우리나라처럼 오랜 기간 중국의 영향을 받은 까닭에 많은 부분에서 비슷한 점을 가진 나라일 것이라 짐작했습니다. 물론 역사가 전개되는 큰 과정들에서는 우리나라와는 유사성을 많이 발견할 수 있었지만 국가의 정체성 측면에서는 우리와 많이 다른 색채를 가진 나라임을 느꼈습니다. 생각보다 우리나라만큼 유교적인 특성이 그리 짙지는 않다는 점입니다. 첫 독립 왕조인 응오왕조가 건설되기 전까지는 베트남은 중국의 직접 지배와 수탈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렇지만 베트남 토착 세력을 형성하려 했던 저항운동과 반란들이 끊이지 않았다는 점과 더불어 베트남 주민들과 가장 큰 이해관계를 가지며 베트남을 지배한 중국이 그다지 적극적이지 않았다는 점에서 베트남은 중국의 문명으로부터 많은 자유로운 상태에서 독립을 이룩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후 명나라가 잠시 동안 베트남을 지배하게 되었을 때 황제가 유교의식이 제대로 시행되지 않고 있는 베트남의 모습에서 부모의 상을 당했을 때 중국 사람들이 흰옷을 입는 것과 달리 검은 옷을 입고 베트남 고유의 관습대로 장례를 치르는 모습을 보고 놀라움을 표현했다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특히 베트남은 우리나라와 다르게 여성의 인권 의식이 당시에도 굉장히 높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성이 결혼을 한 뒤에도 남성의 권위에 예속되지 않고 상당히 독립적이었음을 말해줍니다. 베트남은 우리나라에 대해 국가적 자존감이 높고 민족 정체성을 유지하는 데 더 성공한 나라라는 생각이 듭니다. 긴 시간 동안 조공체제 안에 들어가 있으면서도 대내적으로나 다른 인도차이나 반도 국가들을 상대로 해서는 황제국을 자처했고 이러한 국가적 자존감은 근대 이후 프랑스와 미국 세력을 몰아내는 데 큰 기여했다고 보입니다. 베트남이 근대 이전에는 중국과 싸웠다면 독립왕조를 건설한 이후 근대 이후에 접어들면서는 프랑스 및 중국과 싸워야 했습니다. 남북 대립이 꾸준히 존재해왔던 베트남은 프랑스의 식민화를 겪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지식인들이 독립운동의 세력을 이어 급진 민족주의 운동이 대중의 힘을 얻기 시작하였고, 프랑스가 일본의 무력에 무너지는 것을 보고는 독립에 대한 꿈을 현실화시킬 수 있었습니다. 그리하여 1945년 8월 혁명을 거쳐 9월 2일 베트남은 호치민의 베트남 민주공화국 독립선언 아래 하노이에서 독립을 이루어냈습니다. 비록 프랑스가 식민에 대한 미련을 버리지 못한 까닭에 또 하나의 전쟁을 거치게 되지만 이 역시도 베트남의 승리를 하였습니다. 이로써 베트남은 완전 독립을 달성하는가 싶지만 프랑스의 파통을 이어 미국이 남베트남의 공화국을 막기 위해 남베트남의 군대를 주둔시켜 물자를 지원하고 북베트남과 전쟁을 일으키게 됩니다. 비록 많은 희생을 치르긴 하였지만은 결과적으로 북베트남이 전쟁에서 승리를 이끌고 통일 국가를 건설하여 민족의 자존심을 지키게 됩니다. 세계 유일의 초강대국으로 올라선 미국조차 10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베트남의 2차 대전 때보다 더 많은 무력을 퍼부었지만 결국 베트남의 끈질긴 저항은 미국 역사상 최초의 전쟁 패배라는 수모와 자존심의 상처를 안겨주고 말았습니다. 이러한 역사를 바탕으로 세워진 베트남은 비록 공산주의라는 체제를 가지고 우리나라와 경제력에 있어 차이를 보이긴 하지만 분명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자부심과는 다른 점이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우리 역시 뛰어난 민족의식을 바탕으로 강대국들의 외침을 막아냈지만 그들의 개입으로 자주가 아닌 어정쩡한 상태의 해방을 맞이하게 된 점에서는 베트남과 비교가 되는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상은 베트남의 역사에서 전하는 말씀이었습니다.